아, 비행기 소리 어마어마하네. 지금 시간이 아홉 시, 밤 아홉 시가 다 됐거든요. 근데도 이 동네는 비행기 소리가 이렇게 시끄러워요. 종다리 태풍 온다 그래가지고 제가 원래 계획은 낮에 시장을 가는 거였거든요. 오일장. 근데 그 태풍 때문에 비가 올 것 같이 꾸물꾸물 하더라고요. 그래서 미뤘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어. 그냥 소나기 잠깐 오고 말았어가지고. 어? 저기 팔천 순대 있다. 저기 되게 유명한 순대 가게인데 몇 시까지 있을래나? 아, 저것도 먹고 싶은데. 저기 김치 순대가 먹고 싶었거든요. 한번 물어보자. 아, 진짜, 아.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데는 여기 신강 양꼬치거든요. 여기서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가 다섯 시에 오픈하거든요. 다섯 시에 오픈하면 그때 한 여섯 시쯤부터 손님 몰아닥치고 한 두 시간이면 식사하고 가실 것 같아서 지금쯤 조금 한가해지겠지 하고 왔는데 오산이었어. 역시나 장사가 잘 되네요. 맛집은 그런 거 없네. 여기 꿔바로우도 되게 맛있더라고요. 아, 근데 이게 혼자 오니까 여러 가지를 시킬 수가 없어. 가지튀김, 마파두부 여기 다 맛있다던데. 나중에 옥수수면도 먹어야 되고. 양꼬치 두 개랑 소주 하나 주세요. 땅콩, 그리고 양파 절임, 그리고 짜샤이. 맞나? 응. 짠.
제 방향이 뭔가 이렇게 앞에 나와 있는 그런 방향이라서 되게 좀 민망하네요. <laughs> 일단 양꼬치 두 개를 시켰는데 여기 꿔바로우가 진짜 맛있거든요. 제가 원래 단 음식을 별로 안 좋아해서 사실 탕수육이랑 꿔바로우 그렇게 좋아하질 않는데 여기 거 먹어보고 와, 사람들이 이래서 꿔바로우 꿔바로우 하는구나 했었어요. 나도 시켜야겠어. 다른 사람들 다 시키는데 뒤늦게 시켰다가 또 이게 흐름 끊기면 안 되니까. 뭐야? 예. 네. 양꼬치 두 개 시켰는데 한 개 먼저 나왔어요. 이거, 이거 잘 못하는데. <laughs> 남이 구워주는 거 먹기만 해봤지. 아이고. 이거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왜 안 돌아가는 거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사장님, 이거 자동으로 돌아가는 거 아니에요? 어떻게?
안 돌아가네. 아, 이거 안 눌렀네.
아, 예, 예.
새로 꺼주셨네.
네네네.
어, 한쪽 면만 좀 탔는데.
예. 제가 많이 안 먹어봐가지고. 예, 됐다. 이제 제대로 돌아가고 있어. 나 내가 또 뭐 해야 되는 줄 알고 깜짝 놀랐네. 할까요? 짠. 이거 양파 절임일 거야. 생양파가 아니라. 짠. 지금 제가 잠깐 카메라 만지는 사이에 조금 탔거든요. 먹어야 될 것 같아. 너무 오버쿡 됐어. 찍어서. 이거 이십 개 시켰는데 이거 어떻게 다 먹냐? 에? 저요? 없어지면? 아유, 감사합니다. 할까 말까 고민했었는데 와, 개이득이다. 면이 잘 퍼진다고 빨리 먹으래요. 아, 여기 대병이 아니네.
아, 제가 카메라 세팅하다가 속 터져가지고 맥주를 먹어야겠어. 짠. 아, 제가 너무 많이 시켰나 봐. 아유. 뽀발로우는 포장이 되지만 얘는 포장이 안 되니까. 옛날에 제가 수성못에서 하실 때 왔던 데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와서 먹어봤는데 역시 맛있어. 사장님, 저 연태고량주 작은 거 하나 주세요. 예. 연맥으로 한번 마셔볼게요. 짠. 음. 음. 너무 맛있어. 저 이거 연맥 한 잔만 더 마실게요. 맛있네. 대충 따라. 어차피 다 내가 마실 술인데. 짠. 아우, 향 진짜 좋네. 와, 진짜 오늘 그냥 기둥뿌리 뽑힌다. 기둥뿌리 뽑혀. 그냥 내 인생 뭐 있어. 아유. 이거 옛날에는 몰라가지고 이렇게 뜯어먹었더니 이러다가 입 찢어진다고 그러더라고.
음, 맛있어. 왜 이렇게 맛있어, 이건? 음, 진짜 맛있어. 취했다. <laughs> 향이 여기까지 나. 다음엔 집에서 마셔야겠다. 무섭네. 어우, 좋아. 아.
우리는 이거 주로 왔어.
음, 맛있어. 짠.
빨리 얘기해라. 몇 킬로?
와, 어질어질하다. 짠. 포장해 갈 거예요. 뭔가 여기 땅콩은 더 맛있어. 감사합니다. 계산서 좀 주세요. 네. 얘는 가져갈 거예요. 얘는 가져갈 거예요.
안녕히 가십시오.
안녕히 계세요.
네.
헉, 비 온다. 비 와요. 이제 태풍 시작인가, 종다리? 내가 종다리가 진짜 갔으면 돼지국밥 먹으러 가려고 그랬다고. 시키고 택시를 주문하고, 아니 <laughs> 잠깐만요. 택시 시키고 그러고 가야겠다. 안녕하세요.